그러면 여러분, 믿음이란 뭔가요? 믿음이란 예수님은 절망에 빠진 나를 찾아오신다고 믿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이 예수를 믿습니까? 이 예수를 믿습니까? 예수님은요, 죄인인 나에게 찾아오시고, 예수님은요, 절망 가운데서 죽어가는 나를 찾아오시고, 예수님은요, 고통에 빠져있는 나를 찾아오세요. 예수님은요, 정말 세상에서 완전히 완전히 망해버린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이세요. 믿음이 없는 자들은요, 내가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으로 착각을 해서, 아, 내가 착한 일을 좀 더 많이 했으면 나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텐데, 아, 내가 헌금을 더 많이 했으면 그러면 내가 예수님 만날 수 있을지도 몰랐는데 내가 헌금을 너무 조금 했구나. 아, 내가 열심히 봉사를 많이 했으면 내가 예수님 만날 수 있었을지 모르는데 내가 너무 봉사를 안 했구나. 내가 좀 더 착하게 살았으면 그러면 한 발짝이라도 더 예수님 앞에 갈 수 있었을지 모르는데, 아휴, 내가 착하게 살지 못해서 내가 예수님 앞에 못 가는구나. 이 착각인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 얘기예요. 믿음은, 진정한 믿음은 뭐냐 하면, 내가 아직 죄인인데, 내가 한 일도 별거 없는데, 착하게 살지도 못했는데, 나 같은 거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아멘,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붙잡아주시고, 나를 일으켜주시고, 내게 힘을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할렐루야! 예수님은 찾아오시는 주님이세요. 믿으시면 크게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의 주인공인 하갈, 그 하갈은 자기의 여주인을 멸시하고 무시하다가 쫓겨나서 죽을 운명에 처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하갈을 이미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 하갈이 이스마엘 그 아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이미 선택하신 민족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이스라엘 민족의 혈통이 아닌 이스마엘은 내보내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이스마엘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갈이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셨죠. 그리고 하갈에게 힘을 주십니다. 하갈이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면서 하갈에게 힘을 주시고, 그리고 하갈의 눈을 밝혀서 저 앞을 좀 봐라. 봤더니 글쎄 거기에 샘물, 생수가 터져 흐르는 거예요. 아니, 이전까지 왜 못 봤을까? 성경 주석가들은 이렇게 주석합니다. 거기에 샘물이 본래 있었는데 하갈이 눈이 어두워서 보지를 못했던 거를 하나님이 하갈의 영의 눈을 밝혀서 그 샘물을 보게 하셨다. 또 어떤 주석가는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냥 마른 땅에 샘물이 터지게 해서 거기에 샘물이 흐르게 해가지고 하갈로 하여금 그 샘물을 먹고 살아나게 했다. 어떻게 했든 하나님께서 하갈을 샘물가로 인도해서 하갈과 죽어가던 그 아들 이스마엘을 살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위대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스마엘 족속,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갈은 절망 가운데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게 됐을 뿐만 아니라 위대한 민족의 조상이 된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그 하나님께서는 나와 여러분, 나에게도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내게 힘을 주시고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저 어렸을 때 그 절간에 쌀자루를 이고 가셨던 할머니, 생각해보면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 생각해 보니까 뭐 이거 그때는 어려서 그게 아유 할머니 땀 저렇게 많이 흘리는 거 보니까 힘드신가 보다 라고 생각한 것 뿐이었지만, 지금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당시를 생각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보통 힘든 게 아닌 거예요. 보통 힘든 게 아닌 거예요. 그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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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도 계단 하나 올라가시고 또 계단 두 개, 세 개 올라가서 쉬셔서 허리 좀 피시고 이거 내려놓지도 못하고 그리고 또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 절간에 가서 그렇게 해야 부처님을 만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올라가시던 그 할머니, 그 할머니 말이에요. 근데 이 할머니가요, 어느 해 겨울에 우리 동네 우리 교회에서 부흥회가 있는데 할머니 친구를 따라서 교회 오셨다가 아 글쎄 성령을 받으셨어요. 절간 다니시는 할머니가, 절간에다가 그렇게 시주를 하던 할머니가요, 그것도 예수 믿고 싶어 나온 것도 아니고 그저 부흥회 한다고 겨울 내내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옆집에 할머니가 가자 가자 이렇게 끌려왔는데, 그런데 찬송하고 박수치고 막 그러다가 성령 충만을 받았어요. 방언이 터진 거예요. 이 할머니가, 절간 다니는 할머니가 방언이 터지고 난리가 나셨어요. 그때부터 뭐야 엄청 교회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 이 열심히 절간 다니던 사람 전도하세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일단 전도돼서 예수 믿기 시작하면 전도 엄청 열심히 해요. 교회 봉사 엄청 열심히 해요. 이 할머니가 얼마나 열심히인지 몰라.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하기야 절간에 가려면 얼마나 고생해요. 근데 동네 교회 오는 거 얼마나 쉬워. 그러니까 엄청 열심히 봉사하고 그러시다가 결국 천국 가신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다른 종교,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은요, 다 이렇게 이 할머니처럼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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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아휴, 얼마나 고생하는 거예요. 공양미 300석을 바쳐라. 그러면 네 아버지 심봉사의 눈을 떠지게 해주겠다.
공양미 300석을 위해서 심청이가 자기 목숨까지도 바다에 던지잖아요. 그런 거 원하는 게 신이에요. 신. 세상에 있는 신. 그러면 내가 눈 떠지게 해주겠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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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 죽어서 지옥 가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고생하지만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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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하게 하다가 죽어 지옥 떨어지는 거야. 나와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런 고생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공양미 300석 바치라고 그래요? 바다에 떨어져 심청이처럼 죽으라고 그래요? 그냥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세요. 이거 크게 아멘. 이거 엄청난 차이예요. 나를 찾아오시는 예수님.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찾아오시는 예수님. 더 크게 시작. 할렐루야. 예, 예수님은요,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세요. 찾아오시는 예수님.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한 성도는요, 진정한 성도는 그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난 자, 그가 진정한 성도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성도가 아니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 기도 많이 했다고 성도 아니에요. 11조 헌금했다고 성도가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게 성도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이 보실 때 진정한 성도, 그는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을 만난 자, 그가 진정한 성도예요. 크게 아멘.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이 시간, 바로 바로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나와 여러분, 지금 나를 찾아오세요. 지금 나를 찾아오고 계세요. 지금 나를 찾아오신다니까요. 지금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께서요, 지금 이 말씀으로 내 마음 문을 노크하고 계세요. 네 문을 좀 열어라. 내가 들어가서 너를 좀 만나고 싶다. 아멘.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자는 내가 그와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지금 이 말씀, 나를 찾아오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내 지금 말씀을 통해서 나를 찾아오시면서 내 마음 문을 노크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주여, 지금 내 마음 문을 엽니다. 내 마음 속에 들어와 주옵소서. 아멘. 크게 아멘. 여러분, 진실로 지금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내 마음 문을 노크하고 계심을 믿으면서 진실한 마음으로 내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기를 원하는 나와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심으로 나의 영혼이, 내 영이 예수님을 만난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정말 크게 아멘. 할렐루야. 지금 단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내 마음문을 노크하셨고, 그래서 내가 지금 내 마음문을 열고서 내 마음속에 예수님 찾아오시기를 진실로 간구했으므로 그 예수님께서 지금 나를 만나 주셨다고 믿는 나와 여러분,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났으므로 우리는 진정한 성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주여, 나를 찾아오셔서 만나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